자, 이번 총선 결과 분석 들어갑니다. 자, 부울경 이찍 역결집은 반드시 일어난다. 변수 아닌 상수다. 바람이 불었고 여론조사도 늘 좋게 나왔어요. 여론조사 꽃 탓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바보 같은 소리입니다. 여론조사 꽃이 없었으면 가스라이팅 당했다고 또 난리 쳤을 거 아닙니까? 늘 그랬습니다. 저번 총선 때도 분위기 좋다 했는데 막판 깜깜이 기간 역결집 일어났습니다. 이번에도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더 우리가 결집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 예. 역결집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없어요. 우리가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더 결집하는 수밖에는 없는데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부울경, 경남 지역 굉장히 늙어가고 있어요. 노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노인들이 너무 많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늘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 역결집 일어난다. 이건 반드시 일어난다. 역결집이 일어나는 걸 걱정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상수기 때문에. 역결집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여론조사에 이기고 있어도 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싸워야 된다. 예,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도봉과 마포가 뺏긴 것에 화를 내시는 분들 많은데 화내지 마십시오. 서울도 밭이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서울도 이제 늙어가고 있는 도시예요. 밭이 달라진 겁니다. 서울이 민주당한테 유리한 곳이다. 이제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민주당 승리한 곳 보세요. 겨우 이긴 곳 많습니다. 서울도. 겨우겨우 이겼어요. 동대문 이런 데도 겨우 이깁니다. 밭이 바뀌었어요. 지금 도봉, 마포 여기 뺏긴 것 때문에 후보들 탓하고 공천 쟤네들 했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 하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그렇게 분석하면 안 돼요. 서울 이긴 곳도요. 굉장히 박빙으로 이겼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윤석열이 아무리 삽질을 하고 미친 짓을 하고 아무리 실정을 해도 이 찍들은 안 변한다는 겁니다. 이 찍들은 안 변해요. 우리가 이걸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 그래도 이 찍들이 투표장 안 나오겠지. 저렇게 못하니까. 중도층이 투표하러 가겠지. 이게 아닙니다. 이 찍들은 그냥 나라 망해도 나라 팔아먹어도 이찍합니다. 이게 바뀌려면요. 지금의 노인분들이 주님 곁으로 가셔야 돼. 40대 후반인 제가 이제 곧 50대가 되는 제가 70대가 되면 바뀝니다. 10년, 20년 동안은 이거 안 바뀌어요. 이거 안 바뀝니다. 절대. 이거 바뀐다고 생각하고 선거운동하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이게 상수라는 거예요. 서울도 마찬가지가 되고 있다. 우리가 그 상황을 정확하게 직시해야지 다음 선거를 대비할 수 있지. 엉뚱한 해석을 하면 다음 선거에 서울 대거 뺏길 수 있습니다. 대거 뺏길 수 있다는 걸 알아야지 돼요. 현실 직시가 첫 번째입니다. 우리 모두 최선을 다했어요. 이번 총선 이 찍들은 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겨놓고 우리가 졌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200석이 안 된 이유를 우리 내부에서 찾으면 안 됩니다. 지금도 채팅창에 조국, 문재인 때문에 부산 졌다? 아니에요. 그럼 아무것도 안 합니까? 이재명 대표 이찍들한테 비토 정서 없습니까? 이재명 대표도 그러면 부산에 선거에서 가면 안 됩니까? 그건 원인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냥 그래요. 그들은 늘 2번을 찍고 그들은 늘 막판에 결집을 해요. 중도층들이 더 투표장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한 거예요. 이재명 대표도 부산에 열심히 갔고 조국 대표도 갔고 문재인 전 대통령도 갔고 그것 때문에 역결집? 아니에요. 역결집은 저번 총선에도 일어났어요. 뭐가 됐든 부산에 있는 2번 찍는 노인분들은 역결집하고 투표장에 갑니다. 우리 중도층을 더 공략하고 투표장에 나오도록 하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 없습니다. 이번 총선 투표율이 67%예요. 60%대로는 20석, 200석 못 만드는 게 확인됐다라고 보는 게 저는 맞는 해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200석 만들기 위해서는 총선 투표율 한 75%, 73, 75% 나와야 민주진영 200석 됩니다. 부산도 아쉽게 진 지역들 많아요. 표 차이 그래도 많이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200석 안 된 게 문재인 때문이나 조국 때문이다, 김어준이 여론조사 꽃 만들어서 설레발 쳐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저는 우리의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한 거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경남 노인들한테 비호감 있는 이재명 대표도 아무것도 안 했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 식으로 다 해석하면 해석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한 거예요. 해야지 안 합니까 그럼? 할 수 있는 카드 다 꺼낸 거잖아요. 뭐라도 다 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분명히 이 찍들은 총선 폭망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졌대. 이겼습니다. 그래놓고 부울경 역결집, 저번에도 역결집, 이번에도 역결집 했는데 조국 때문에 문재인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잘못 판단하는 거예요. 그거랑 상관없이 저들은 늘 역결집 했습니다. 저번에도 부산 바람이 분다고 했었는데 막판 역결집 하면서 또 도루묵 됐었거든요. 이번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재명 대표는 목숨 걸고 싸웠죠. 김어준도 이번에 뉴스공장하면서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민주당 후보들만 계속 불러댔어요. 계속 전화하고 알리고 최선 다했죠. 정치 고관여층인 우리 시사건건을 보는 분들, 우리도 너무 절박했어요. 저도 영향력이 미미하지만 정말 절박하게 최선 다했습니다. 조국만 불렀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냥 꺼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봤습니까? 민주당 후보들 계속 불렀어요. 부산 후보들 계속 불렀습니다. 충남의 나소열 후보 이런 분들 계속 불렀고요. 민주당의 모든 후보들 거의 다 불렀습니다.
무슨 조국만 불러요? 이재명 대표 나와서 목에 상처 보여주고 안 했습니까? 이번에 김어준 없었으면요, 서울 수도권 이만큼 못 이겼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저는 이재명의 적입니다. 이재명 지지하는 척 하지 마세요. 모두가 절박하게 했는데 이 결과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결과가 나온 겁니다. 제발 패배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린 이긴 거예요. 누구 때문에 졌다, 누구 때문에 졌다. 뭘 지긴 져요. 이긴 겁니다. 역대 총선 중에 이렇게 기울어진 선거 있었습니까? 대통령 대놓고 관건 선거 막 해댑니다. 선관위는 근데 모른 척 했죠. 천조 뿌려댑니다. 막 어디 가서 돈 쓰겠다, 여기 가서 돈 쓰겠다. 언론은 모른 척 할 뿐만 아니라 민주당 후보들만 공격해댔죠. 우리 모두가 이렇게 싸웠기 때문에 이 정도 결과를 만들어낸 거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김어준 때문에 졌다, 조국 때문에 졌다, 지긴 뭘 져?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이재명 대표 지지하는 사람 아니에요. 이재명 대표 목숨 걸고 싸웠고 진보진영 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여론조사 꽃이 무슨 잘못했다? 아니, 윤석열 대통령 당선될 때는 여조 가스라이팅 때문에 졌다며. 결국은 패배의 원인을 이상한 데서 찾으면 우리만 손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도 열심히 했고 다 열심히 했어요. 진짜 최선을 다한 결과가 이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결과를 놓고 어떤 분석을 해야 다음 선거에 이거보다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냐, 저는 이걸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 제발 패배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원인을 내부로 돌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모두 최선을 다한 겁니다. 조국 때문에, 문재인 때문에 부산 졌다? 개소리입니다. 아무것도 안 합니까? 그러면 나중에 이런 말도 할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재명이 부산 오지 말았어야 된다. 부산 사람들 중에 이재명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역결집 일으켰다. 그럼 뭐합니까 부산에? 우군 아군론이 중도를 밀어냈다. 저런 사람들이 이재명의 적이에요. 뭘 중도를 밀어냈습니까? 그 사람들 그냥 안 한 거예요. 우린 최선을 다했다니까? 왜 그 원인을 내부로 돌리냐고요. 졌다고 생각하는 것도 이상하지만 그걸 원인을 내부에서 범인 찾게 하는 거 안 됩니다. 완전히 기울어진 운동장이었죠. 대통령이란 작자는 대놓고 관건 선거를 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고, 선관위 모른 척하고 있고, 언론은 모른 척뿐 아니라 그걸 홍보를 해대고 있고, 민주당 후보들 흠집내는 거에 혈안이 돼 있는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 목숨 걸고 싸워줬고, 우리도 최선 다했고 김어준도 최선 다했다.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동작을에 그렇게 여러 번 가서 진 겁니까? 이재명이 가서 비호감도 높아져서 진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하는 건 어떤데요? 우리가 언제부터 200석을 노렸습니까? 이긴 거예요. 범인을 내부에서 찾지 마십시오. 그 사람이 불합치입니다. 문재인 때문에, 조국 때문에, 그러면 이재명 때문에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어느 순간 이재명 때문에 졌다라는 말을 하고 다닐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했어. 정말 절박하게 잘했습니다. 저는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이긴 겁니다. 진 게 아니에요. 패배한 게 아니야.
지금 이찍들은 죽을 맛이에요. 이게 뭐냐? 수도권 박살나고 경기도 박살나고 충남도 지금 막 다 싹쓸이 되고 대전 안 되네? 이런 겁니다. 근데 손에 잡힐 듯 했으니까, 출구조사가 또 좋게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너무너무 허탈하고 화가 나죠. 이겼는데 진 것 같은 이런 느낌인데 내부 범인 찾기 하지 마십시오. 다음 총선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우리는 모든 카드를 다 써야 됩니다. 이거 쓰면 누가 안 되고 이런 거 할 여유 있나요? 윤석열 잡는데 변희재도 도움된다면서 변희재 두둔하던 사람들이 누가 하면 역결집 나고 역결집 나고. 역결집은 그 사람들 조국 때문에 문재인 때문에 역결집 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상수입니다. 언제나 수도권이 불리하다 싶으면 경상도는 역결집 해왔어요. 여론조사랑 다르게 움직여 왔습니다. 그래서 그걸 변수가 아니라 상수로 두고 전략을 짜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역결집이 일어난다. 역결집을 막아라. 불가능합니다. 경상도의 노인들은 여론조사 분위기 보고 투표장으로 우르르 나갑니다. 막판에. 이건 누구 때문이 아니라 늘 그렇다. 이걸 인지하면서 선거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끼리 범인 찾기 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이 프락치다. 우린 잘했어. 최선을 다했어. 그럼에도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 정도 나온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찍 노인층들은요, 탄핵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도권 이쪽 여론이 안 좋아? 그러면 우리라도 탄핵 못하게 막아야지. 탄핵 또 탄핵당하면 어떡해? 이런 정서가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확실히 결집해요. 저쪽에 결집을 막을 방법이 있냐? 조국이 안 갔으면 결집 안 한다? 문재인이 안 갔으면 결집 안 한다? 다 헛소리예요. 수도권 경기도 수도권 지역이 민주당 압승으로 나온다. 그러면 결집하는 겁니다. 그냥 이제는 선거 막판에 국민의힘 찍으러 가는 게 습관이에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그래요. 저쪽 결집을 막을 방법이 없다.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더 결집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는 최선을 다했고요. 이제 남은 건 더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는 없는 겁니다. 잘하셨어요. 자책하지 마십시오. 내부에서 범인 찾지 마십시오. 이만큼 했으니까 이런 결과 나온 거다. 아시겠죠? 선거는 많이 남았고 대한민국은 망하지 않습니다. 많이 다칠 뿐 다음 선거 <laughs> 대비해야지 뭐. 그리고 이제 바뀐 민주당 어떻게 할지 지켜봐야죠. 200석 안 됐다고 마치 패배한 것처럼 이찍들이 보기에 기가 막혀 할 노릇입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한 결과가 이거구나. 그러면 다음에는 어떤 식으로 전략을 세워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는 게 맞아요. 저도 아쉬워 잠을 <laughs> 잘 수가 있나?
추미애 막 1000표 차이, 아이고 울산 동구 500표 차이. 지금 서울에 우리가 계속 이긴 지역들도요, 표 차이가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아이고, 다음 총선 때는요 서울 진짜 위태롭습니다. 서울 위태로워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저번 총선보다 숫자가 더 많아졌잖아요. 근데 수박들이 싹 거의 다 정리된 이 숫자예요. 이거는 이 민주당은 처음 보는 겁니다. 조국 혁신당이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를 만약에 해. 들어가자마자 그거를 했어. 법안 준비 다 돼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과거의 민주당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아, 이거 역풍 불어. 한동훈 특검법 민주당이 받으면 안 됩니다. 내부에서 또 지랄 발광할 거예요. 근데 이제 22대 국회는 어떻게 되느냐? 조국 혁신당이 쓱 발의했어? 그러면 아, 못 이기는 척. 에이, 그냥 동의해? 그러면 추미애 국회의장이 어떻게 하겠어요? 국민의힘 일로 와? <laughs> 안 와? 직권상정! 이게 된다니까? 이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수박들이 정리됐는데 이 숫자야. 이거 우리가 최선을 다했고 이재명 목숨 걸고 싸웠고 김어준, 조국 뭐 다 최선을 다한 겁니다. 할 수 있는 거 다 한 거예요. 우리도 총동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졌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부에서 범인 찾게 하지 마십시오. 이제 우리가 뽑은 국회의원들이 있잖아요. 민주당 의원들. 그리고 조국혁신당에, 저는 조국혁신당 찍진 않았지만 조국혁신당 찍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거기에 비례의원들 누군지 잘 모르잖아. 그 사람들 하나하나 계속 감시해야죠. 믿고 맡겨주고 못하면 또 뻘짓한다? 그러면 또 감시하고 해야지. 우린 할 일이 많아요. 여러분들 200석 안 된 아쉬움 있지? 나도 잠깐 꿈꿨어. 제7공화국을. 야, 역시 이건 어렵구나 확인했고, 우리가 여기서 퍼져 있을 새가 없어. 지금 뽑은 민주당 의원들 중에 또 수박들이 있으리란 법이 없으리란 법이 없어. 또 민주당, 또 이재명한테 딴지 걸고 이런 인간들 툭툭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린 여전히 할 일이 많아요. 여조, 꽃 여조 때문이라는 개소리하는 저 뿌락지 같은 인간들. 여론조사 꽃 말고도요, 여론조사 공정 이런 데 한 것도 부산 좋게 나왔어요. 분위기 다. 여론조사 꽃이 무슨 가스라이팅을 했나요? 언제는 여조 가스라이팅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됐다며. 그러면 출구조사도 가스라이팅이냐? 그러니까 저런 인간들이 이재명이 적이에요. 어느 순간 되면 이재명이 나대가지고 졌다 이딴 소리 할 거라니까. 이긴 건데. 이겼어. 이겼어요. 우린 승리한 겁니다. 수박, 대부분의 수박들이 정리된 다수 의석의 민주당을 갖게 됐고 추미애 국회의장의 민주당을 갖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절박하게 움직여서.
이재명 대표가 목숨 걸고 뛰어서 각 후보들이 최선을 다해서 이만큼 만든 거예요. 자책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승리한 겁니다. 거부권을 거부할 수 없다. 그래, 계속 거부해봐. 우리는 계속 법안 상정하면 됩니다. 직권 상정하고 할 수 있는 거 계속하고 언론개혁 위해서 싸우고 법안 만들고 거부해봐. 어디까지 거부하나 한번 보자. 이렇게 싸워야죠. 그리고 지금 뽑아놓은 사람들 중에 수박짓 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는 또 계속 들여다봐야 돼. 저는 몇 명 눈에 보입니다. <laughs> 불안한 사람들. 우린 바빠요. 우린 바쁩니다. 여기서 퍼져 있을 새가 없어. 이 백성 못해서 이건 진 거야. 조국 때문이야. 문재인 때문이야. 김어준 때문이야. 이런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할 일이 남아있다. <laughs> 우린 쉴 시간이 없다.